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조건 없이 주어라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조건 없이 줄 때 공이 된다. 두 번째, 어떻게 하면 업을 덜고 어떻게 하면 업을 쌓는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조건 없이 줄 때 공이 됩니다. 어떤 것이 업이 되고 어떤 것이 공이 될까요? 업이 되고 공이 되고가 큰 일이 아닙니다. 조그만 일이라도 어떤 마음으로 했느냐가 참으로 중요합니다. 몇십억, 몇백억을 희사하면서 그게 아까워서 이걸로 인해서 앞으로 내 자손들이 복을 입을 것이다. 이렇게 하면 반대급부가 있을 것이다 라는 계산하에 하는 것은 복도 안 되고 공덕도 안 돼요. 아무 조건 없이 할 때 그게 공이 되는 겁니다. 얼마를 기부해도 아무 조건이 없을 때, 그냥 하고 싶어서 했을 때 공이 됩니다. 하늘의 장부에는 대차 대조표라는 것이 있어서 그 기록에는 한치의 오차도 없다고 합니다. 대부분의 인간들이 하늘에, 자연에, 인간에, 세상에 빚을 지고 있습니다. 자신에게서 남아도는 것뿐만 아니라 유용한 것을 아무 꺼리낌 없이 나눌 때 더욱 큰 축복이 내려집니다. 하늘의 속성은 인간들에게 빚지고는 못 사는 성향이기 때문에 반드시 언젠가는 누구를 통해서든 기하급수로 돌려주신다고 합니다. 좋은 것뿐만 아니라 나쁜 것도 그러합니다. 두 번째, 어떻게 하면 업을 덜고 어떻게 하면 업을 쌓을까요? 모든 일을 함에 있어 취해야 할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. 파리는 파리 잡는 것으로 잡고 호랑이는 호랑이 잡는 것으로 잡듯 때에 따라 취해야 할 방법이 달라요. 인간은 자신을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 수많은 업보를 지니게 되었고 그 업보에서 한 번에 헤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오히려 쌓기만 하며 살아가고 있어요. 업보에서 한 번에 헤어날 수 있는 방법은 공부에 들어 해탈을 하는 것입니다. 수없이 쌓인 업보를 하나하나 해결해 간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요. 그러나 인간에게는 조물주님의 분신인 본성이 있어요. 이 본성을 만나 본성과 함께 할 수만 있다면 업보에서 한꺼번에 헤어날 수 있습니다. 그것이 어렵기는 하나 불가능하지는 않아요. 노력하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.
인간의 업은 스스로 짓는 것이지 전혀 남의 탓이 아닙니다. 자신의 업이므로 자신에게 오는 것입니다. 내 탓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한 짐은 계속 내려오기 마련입니다. 받아서 내가 지고 간다고 생각하지 않는 한 업을 덜 수 있는 일을 업을 쌓고 마는 식으로 처리하게 됩니다. 같은 일로 어떤 이는 업을 덜고 어떤 이는 업을 쌓으며 어떤 이는 전체의 짐을 받아짐으로써 오히려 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. 예를 들어 마을에 큰 홍수가 닥쳐 가옥, 논밭, 가축 등 모든 것이 유실되었습니다. 주민 갑은 복구할 생각은 하지 않고 군청에서 제방공사를 제때 해주지 않아 피해를 보았다고 군청을 찾아가 술을 먹고 행패를 부렸습니다. 군청 직원들도 제방공사가 늦어진 것은 인정하지만 순서가 있어 어쩔 수 없었다고 변명하며 달랬어요. 그런데 그는 수시로 군청을 찾아가 계속 행패를 부렸습니다. 그런 일이 자주 반복되자 군청 직원들도 짜증을 내면서 상대하지 않았습니다. 홍수 후 육 개월이 지났으나 갑은 한 가지도 복구하지 못하고 남에게 손가락질 받는 술주정뱅이가 되었어요. 주민들은 본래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이라 하늘이 하신 일이니 어떻게 하느냐면서 물이 빠진 다음 날부터 부지런히 부서진 집을 짓고 논밭을 복구하였습니다. 이렇게 육 개월이 지나자 이전의 모습을 회복했어요. 이것에 더하여 피해 복구비까지 지원되어 이전보다 살림이 좀 더 나아졌어요. 병은 마을의 이장이었습니다. 자기 마을이 홍수로 큰 피해를 입은 것을 몹시 가슴 아프게 생각했어요. 직접 복구하려 해도 주민 대부분이 연세가 많은 노인들이라 도움을 요청할 방법을 찾았어요. 이 마을은 유서 깊은 마을이라 이 마을 출신 유력자들이 많으므로 그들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어요. 그들의 애향심을 부추기고 숙소를 마련하여 연고가 없더라도 고향을 찾아 묵어갈 수 있는 시설을 마련하는 등의 방법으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. 처음에는 냉랭했으나 그의 정성에 감복하여 많은 사람들이 피해 복구에 동참했어요. 그 결과 집과 논밭을 홍수 이전보다 더 좋은 상태로 만들 수 있었어요. 홍수를 기회로 갑은 업을 더 쌓았고 을은 업을 조금 덜었으며 병은 다른 사람의 짐까지 받아지고 해결함으로써 진화의 기회로 삼았습니다. 같은 일을 두고도 해결 방법에 따라 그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.
업이 되고 아니고는 어떤 마음으로 했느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. 같은 일을 두고도 해결 방법에 따라 그 결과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것이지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납득될 수 있는 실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